세상이 하루아침에 뒤바뀐 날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던 소프트웨어라는 개념 자체가 순식간에 낡은 것이 되어버린 날, 지금부터 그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삼 일. 바로 이 어마어마한 금액이 단 하루 만에 전 세계 소프트웨어 산업에서 그냥 허공으로 사라져버린 겁니다. 이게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무려 사백십삼조 원이에요. 상상이 가시나요? 역사상 이런 일은 없었죠.
월가에서는 이 사태에 아주 무시무시한 이름을 붙였습니다. 바로 사스포칼립스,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즉 사스와 세상의 종말을 뜻하는 아포칼립스를 합친 말이죠. 도대체 무엇이 이 정도의 거대한 재앙을 불러온 걸까요?
자, 그럼 사백십삼조 원짜리 붕괴, 그 뒤에 숨겨진 미스터리를 지금부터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보통 이런 일이 커지면 다들 뭐 시장 조정이다, 경제 위기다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범인은 딱 하나, 에이아이 기업 앤트로픽이 내놓은 새로운 에이아이 도구였습니다.
네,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 모든 사건의 중심에 있는 클로드 코워크, 당신의 새로운 에이아이 팀원이라고 하는데요. 대체 이게 뭐길래 이런 난리가 난 걸까요?
이걸 이해하려면 에이전트 에이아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해요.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에이아이가 옆에서 일을 도와주는 똑똑한 비서였다면 이 에이전트 에이아이는 그냥 일을 알아서 다 해치워버리는 동료, 팀원 같은 존재인 거죠.
이 둘의 차이가 얼마나 크냐면요. 한번 보세요. 기존 에이아이는 이메일 답장 이렇게 쓰는 건 어떠세요? 하고 제안하는 수준이었죠. 근데 이 에이전트는요. 그냥 알아서 파일 찾아보고 보고서 뚝딱 쓰고 그걸 이메일로 보내기까지 합니다. 차원이 다르죠?
이런 생각의 전환, 이게 그냥 상상이 아니에요. 이미 이천이십오 년 엠아이티랑 비씨지가 조사를 해봤더니 리더들의 칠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네 명 중 세 명은 이미 에이아이를 그냥 도구가 아니라 팀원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자, 그럼 이 클로드 코워크가 어떻게 그냥 좀 똑똑한 에이아이에서 산업 전체를 뒤흔드는 파괴자로 변모했는지 그 비밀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건 개발 기간이에요. 며칠 걸렸을 것 같으세요? 단 십 일입니다. 열흘 만에 이 모든 걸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앤트로픽이 자기네 에이아이 개발 도구, 클로드 코드를 써서요.
이 표를 보시면 더 기가 막힙니다. 이제 정말 에이아이가 에이아이를 만드는 시대가 온 거예요. 내부 코드의 구십 퍼센트를 에이아이가 썼고 엔지니어 생산성은 오십 퍼센트나 올랐답니다. 이건 그냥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방식 자체가 근본부터 바뀐다는 뜻이죠. 그런데 시장이 진짜 패닉에 빠진 건 바로 이겁니다. 앤트로픽이 갑자기 열한 개의 플러그인을 그것도 공짜로 오픈소스로 풀어버린 거죠. 근데 이 플러그인들이 뭐냐? 법률, 재무, 영업, 기존에 수십억 달러씩 받던 소프트웨어들을 그냥 대체해버리는 것들이었어요. 그야말로 핵폭탄을 던진 거죠.
자, 그럼 이제 퍼즐이 맞춰지죠? 어떻게 한 산업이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무너졌는지 그 과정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 사스포칼립스가 일어난 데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시트 압축. 에이아이 에이전트 하나가 여러 명 몫을 하니까 비싼 소프트웨어 라이선스를 예전처럼 많이 살 필요가 없어진 거죠. 둘째는 결과 기반 경제. 이제 기업들은 도구에 돈을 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만들어주는 결과물에 돈을 내기 시작했어요. 마지막으로 수직적 침공. 에이아이 플랫폼 자체가 그 위에서 돌아가던 앱들이랑 직접 경쟁을 하게 된 겁니다.
이론이 아니라 실제 피해는 이랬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삼 일 단 하루 데이터 분석의 최강자 가트너가 이십일 퍼센트 폭락하고 법률 정보의 톰슨 로이터, 회계 소프트웨어의 인투이트 같은 쟁쟁한 기업들 주가가 그냥 박살이 났습니다.
근데 이런 거대한 변화가 기업들만의 이야기일까요? 아니죠. 이제 우리 바로 지식근로자 개개인의 커리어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불안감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어요. 이천이십육 년 자료를 보면 직장인 열 명 중 네 명이 에이아이 때문에 내 일자리가 없어질까 봐 걱정하고요. 거의 절반이 내 기술이 쓸모 없어질까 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기우가 아닌 게 클라나 같은 회사는 실제로 인력의 사십 퍼센트를 줄였고 아이비엠은 인사팀 업무를 에이아이로 대체해버렸어요. 바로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스킬이 뭔지 아세요? 더 이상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에이아이 에이전트 여러 명으로 이루어진 팀을 얼마나 잘 관리하고 지휘하느냐, 바로 그 능력이 가장 중요해졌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할까요? 이 에이전트 경제에서 살아남으려면 우린 뭘 해야 할지 마지막으로 그 이야기를 해보죠. 물론 이거 다 너무 과장된 공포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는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면서 에이아이가 소프트웨어 산업을 없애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키워줄 거라고 강하게 주장했죠. 이런 다른 시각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제 싸움의 무대가 바뀌고 있어요. 새로운 전쟁터가 세 군데 열렸는데요. 첫째, 에이아이를 돌리려면 어마어마한 전기가 필요하니까 에너지 전쟁. 둘째, 시스템에 마음대로 접근하는 에이아이를 어떻게 통제할 것인가, 보안 위협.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업들이 이제 소프트웨어 살 돈으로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하는 예산의 이동. 바로 이 세 가지가 미래의 핵심이 될 겁니다. 결국 우리 앞에 놓인 선택지는 아주 간단합니다. 에이아이와 실력으로 경쟁하다 도태되거나 아니면 에이아이를 부리는 관리자가 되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거죠.
자, 이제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다음 승진을 가로막을 경쟁 상대가 과연 옆자리에 앉은 동료일까요? 아니면 어쩌면 그 동료보다 훨씬 유능할지도 모르는 에이아이일까요? 이제 정말 진지하게 생각해 볼 때가 된 것 같습니다.